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겜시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포켓몬 유나이트 유튜버 대회를 개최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직 대회 공지 영상을 안 보셨다면 꼭 보고 와주세요. 이번에는 이번 대회에 걸려있는 상품과 상금에 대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총 상금은 백오십오만 원 정도의 상금이 걸려있고요. 어떻게 상금이 나뉘는지 설명을 시작할게요. 먼저 일 등부터 삼 등상까지 있습니다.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 다섯 장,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과 콜라 일 점 이오 리터 교환권 다섯 장, 문화상품권 일만 원권 다섯 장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등 하신 팀부터 차례대로 원하는 상품을 골라가시면 됩니다. 누가 봐도 오만 원권 다섯 장이 가장 가치가 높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일 등한 팀이 우리는 명예가 중요합니다 하면서 만원권 다섯 장을 가져가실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일 등부터 삼 등상은 이렇게 정해졌고요. 다음으로는 특별상 부문입니다. 먼저 인기상입니다. 인기상은 총 기프트카드 삼만 원권 열 장이고요. 두 팀이 선정될 예정입니다. 인기상을 주는 기준은 공개할 수 없지만 제 나름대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엠브이피상입니다. 엠브이피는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활약을 많이 한 선수가 받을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유튜브 각 상입니다. 대회를 하면서 유튜브 각 혹은 쇼츠각을 보여준 선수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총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 다섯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떡상입니다. 아무래도 이 대회 취지가 포유나 유튜버 살리기 프로젝트라서 참가하신 여덟 명의 유튜버분들이 대회를 하는 기간 동안 가장 많이 구독자가 오른 유튜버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 한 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일 등 예측상입니다. 이건 참가하는 선수뿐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하는 여덟 개의 팀 중 과연 어떤 팀이 우승을 할지 예상을 해서 맞추시는 분 중 세 분을 추첨해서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분들도 참여하셔도 되는 상입니다. 그래서 일 등 예측상은 어떻게 참여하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에 일 등 혹은 우승이라는 단어를 꼭 넣으셔서 응원하시는 팀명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회가 끝난 이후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꼭 일 등 혹은 우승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합니다. 댓글은 대회 팀원 확정 공지 영상 전날까지 남겨주신 댓글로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억까상입니다. 대회 중 가장 큰 점수 차이로 억까를 당한 팀에게 위로 차원으로 드리는 억까 위로상이 되시겠습니다. 기프트카드 삼만 원권 다섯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참가상이 있습니다. 참가상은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입니다. 다만 이 참가상은 대회 중 문제를 일으키거나 중도 하차를 할 시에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대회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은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모든 상품 설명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품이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아직 대회 참가 지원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지원해주세요. 그럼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빠이!